여기에서는 세워지지 않죠. 에이 원, 에이 투에만 들어있는 것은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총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교집합에서는, 그쵸, counting 될 리가 없겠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, 그쵸, 결과적으로 우변에서, 자, 여기에서 두 번으로, 두 번으로 counting 되고 여기에서 한 번 counting 되어졌는데 결국 요놈 이, 요놈 이고 요놈이 요 자리 일이 되어지면 결국 뭐가 된다? 이에서 일을 빼면 일이죠. 결국 우변에서도 한 번, 그쵸? 우변에서도 한 번만, 그쵸? counting 되어지죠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리고 세 번째, 집합 에이 원, 에이 투, 자, 에이 쓰리 요 세 집합의 합집합의 이제는 한 원소가, 한 원소 X가 이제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세 개의 집합에 모두 속할 수도 있겠죠. 세 개의 집합에 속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? 그래 되면 이 원소 X는, 자, 원소 X는 요 에스 원에서, 그러니까 요 X가 에이 원에도 있고 에이 투에도 있고 에이 쓰리에도 들어있다라고 하면 여기에서는 분명히 에스 원에서 몇 번이죠? 세 번. 에스 투에서는 몇 번 세워지죠? 에스 투에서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에스 투에서도, 그쵸? 세 번. 그리고 에스 쓰리에서도 한 번 counting 되어주죠. X가 여기 여기 다 들어있으면 요게 하나로 계산되죠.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가? 결과적으로 이 우변에서 이렇게 되는 경우에도 요 놈이 삼이고 요 놈이 삼이면 삼 마이너스 삼은 삼에서 삼을 빼면 영 되고 일을 더한다 했으니까 결국 우변에서도 한 번 세워지죠. 이렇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요 집합에 들어있는 원소 X는 세 가지 성격을 가질 수 있는데, 하나의 집합에만 속할 수도 있고 두 개의 집합에 속할 수도 있고 세 개의 집합에도 속할 수 있는데, 어떤 경우든 간에 우변에서 좌변에서 하나라고 세워진 요 집합은, 자, 좌변에서 하나라고 counting 되어진 요 한 원소 X는 요 우변에서도 뭐라 하나로 계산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죠. 결국 요 theorem은 성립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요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통해서 뭐 할 수 있다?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.
자, 그런데 이제 우리 여기서 자, 자, 우리가 요 놈을 좀 더 일반화시키기 위해서 선생님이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여기서 요 세 번째 예를 한번 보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X라고 하는 것이, 자, X라고 하는 이 원소가 에이 원에도 들어있고 에이 투에도 들어있고 에이 쓰리에도 들어있다라고 이제 가정한 거죠. 세 개의 집합에 속한다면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랬을 때에 에스 원에서 세 번 카운팅 되어졌다라고 했을 때 요 삼, 이 삼, 삼을 우리는 보통 이제 삼 combination 일 요렇게 우리가 표현한답니다. 알겠죠? 그 다음 에스 투에서 또 세 번이라 했을 때에 요 삼을 삼 combination 이하고 일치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리고 요, 그쵸? 자, 여기에서 선생님이 에스 쓰리가 빠졌죠. 에스 쓰리에서 한 번 세워진다라고 했을 때에 요 한 번은 어떤 수가 있자면 combination 하면 삼 combination 삼하고 일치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리고 여기에서 두 번 세워진다라고 하면, 자, 여기가 두 개의 집합에 속한다 했을 때는 요 놈을 이제 요게 이면 이 combination 일. 자, 요 한 번, 자, 요 한 번은 이 combination 이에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한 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combination 표현하면 일 combination 일, 요게 한 개의 집합. 자, 요런, 그쵸? 요 숫자들이, 요 숫자들이 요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럼 여러분들이 요 놈을 완전히 일반화시켜 버리면, 자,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. 어떤 한 원소 X가, 자, 엘 번, 자, 엘 번, 자, L개의 집합, L개의 집합에 들어있다라고 해봅시다. L개의 집합에 속한다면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? 그러면 여기에서 에스 원에는 몇 번 들어있죠? 자, 세 개의 집합에 속한다 했을 때 에스 원에는 자, 삼 combination 일 번이라니까 여기서는 L combination 일, 에스 투에는 뭐가 되죠? 자, 여기에서 세 개의 집합 속했을 때의 에스 투에서는 삼 combination, 그죠? 이. 그러니까 여기서는 L combination 이. 자, 이런 식으로 에스 삼에는 L combination 삼, 이런 식으로 이게 진행이 되어지겠죠. 그죠? 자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원리를 우리가 이렇게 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금방 우리가 이 증명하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무슨 말이겠죠? 자, 이제 우리가 요 두 번째 또 방법으로 이제, 자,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, 그쵸? L을 이용해서 이 두 번째 방법으로 요 놈을 이제 한번 증명을 해보려는데, 자, 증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 밑에 나와 있는 여러분 참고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우리가 여러분 고등학교도 이게 나온 내용인데 일 플러스 x의 L승을 전개하라고 그러면 우린 요놈을 L combination 제로 플러스 자, L combination 일 x의 일 승, L combination 이에다가 x의 제곱, 그리고 L combination L에다가 x의 L승, 요렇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 이미 알고 있죠. 혹시 여러분 가운데 요 놈이 요렇게 전개되는지를 모르는 사람은 고등학교 내용들을 여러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고, 가물가물 하시는 분들은 질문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양변에, 양변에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. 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, 자, 일단 우변을 먼저 보겠습니다. 요 놈은 그대로 오고, 자, L combination 제로 그대로 오고, 자, x 대신 여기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L combination 일이 되고, 자, 여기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x 제곱이니까 플러스죠. 플러스 L combination 이. 자, 그 다음은 당연히 마이너스겠죠. L combination 삼 플러스 이런 식으로 가다가 여기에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일의 L승 곱하기 L combination L 이렇게 되어지고, 요 좌변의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에 뭐가 된다? 그렇죠. 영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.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요 우변으로 이항을 시켜버리고, 자, 좌변에는 요 놈만 남겨놓읍시다. 자, 그럼 요 놈 우변을 여기다 먼저 적어 보겠습니다. 그럼 요 놈이 이항되어지면 L combination 일에다가, 자, 요 놈이 이항되면 L combination 이가 되어지고, 요 놈이 이항되어지면 플러스 L combination 삼이 되어지겠죠. 자, 그 다음 요 플러스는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, 자, 요 놈이 이항되어지면, 자, 원래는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L승 곱하기 L combination L인데, 여러분들 요 부분을 보면 요 부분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L승이라는 것은 우리가 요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일의 일 승 마이너스 일의 L승으로 본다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일의 L 플러스 일 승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요 부분을, 그쵸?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L승을 우리는 마이너스 일의 L 플러스 일 승으로 볼 수 있으니까 요 놈을 이항했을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L 플러스 일 승 곱하기 L combination L 요렇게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, 그리고 결과적으로 요 엘씨 제로가, 자, L combination 제로가 왼쪽에 남았는데 요 놈은 우리가 combination 계산해서 일이죠. 그죠? 결국 요 놈 뭐가 된다? 그렇죠? 즉 L combination 제로, 즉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항상 이런 모양 나오면 요 놈 뭐가 된다? 항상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된답니다. 앞으로 우리가 어떤 수, 그 수학을 계산하다가 이런 게 나왔는데 얘를 일이라 썼을 때 왜 일인지 모르면 안 되죠. 반드시 알아둬야 된답니다. 고등학교 나온 내용이죠. 자, 그러면 이런 사실을 참고 내용을 우리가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자, 좀 더 우리가 일반화된 방법으로 요 theorem 사의 두 번째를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자, 요 집합, 자, 에이 원 합집합 에이 투, 자, 합집합 에이 쓰리. 자, 요 놈의 이제 한 원소가, 자, 우리가 조금 전에는 이 한 원소 X가 이제 에이 원, 에이 투 요 세 집합에, 그쵸, 한 군데만 들어있는 경우, 두 군데 들어있는 경우, 세 군데 들어있는 경우 이렇게 일일이 나누었는데, 만약에 이 집합의 개수가 늘어나면 그렇게 일일이 나눌 수 없겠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는 요 한 원소 X가 L개의 집합에 이렇게 일반화시켜 보겠습니다. L개의 집합에 이렇게 속한다면